일파 스님입니다. 우리 자녀를 키우다 보면 한번 전쟁을 치러야 됩니다. 수능을 잘 봐야 명문대 합격을 하죠. 그리고 공부를 잘해서 졸업하면 대기업, 또 사법고시, 또 공무원 합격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스님이 몇 년간 저 서울 대치동 이 학원가에 인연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학원에 가니까 떠도는 귀신이 산속에 너무 많아. 애들이 더 헷갈려. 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몰라. 여러분, 수능 고득점을 만들어야 명문대를 갑니다. 혹시나 스님 동영상을 보신 분들 고해 가해만 시키려고 하지 마세요. 제일 먼저 뿌리를, 집안의 뿌리를 바로 세워주세요. 우리 원기를 천도합시다. 그 다음에 내가 저질른 낙태 꼭 천도해줘야 됩니다. 수능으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수능 고득점 받아서 명문대 가서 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졸업하고 석사하고 박사하고 또 좋은 백일감 만나 잘 살아야 되잖아요. 수능으로 끝나는 줄 알아. 노량진에 가면 공무원 시험 학원이 많습니다. 스님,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산에서 내려올 때 제일 먼저 간 곳이 그 당시에 서울대 앞에 있는 신림동 이 고시촌. 공부를 안 하고 학원만 왔다 갔다 하고 저 시골에서 소 팔고 논 팔아가지고 보내주면 친구들하고 맥주나 마시고 이 공무원 시험 본다고 경찰 시험, 어? 행정직, 소방직, 또 경쟁이 얼마나 치열해. 나는 열심히 했지만은 다른 학생들이 너무나 잘하다 보니까 거기서 떨어지는 원인이 있어요. 거기에는 고시촌, 이 하숙집 방들, 원룸들이 많습니다. 스님 다 들어가 봤어요. 이 떠드는 영가들이 많이 머물러 있어. 우리 학생은 열심히 해보려고 해도 암기가 안 돼. 당연히 시험 보니까 떨어지지. 두 번, 세 번, 심지어는 경찰 공무원 열세 번, 열네 번 떨어지는 걸 저 봤어요. 너 하지 마라. 나이 서른여섯 살에 혹시나 돼서 발령받아도 너는 왕따 당해. 아니, 해야 된대. 내년에 안 될 건데. 스님 부탁드릴게요.
우리가 돈 많이 벌어서 자식 주는 거 당연합니다. 우리 자식 잘 돼야 됩니다. 공부 잘 시켜서 수능 고득점 나와야 됩니다. 또 명문대 가야 됩니다. 졸업하고 좋은 직장 공무원 시험 합격하려면 제일 먼저 아무 말씀 마시고 학원비다, 대치동이다 이것도 중요하지만은 내 집안부터 바로 세우세요. 그 원기를 천도해 줍시다. 그 다음 내가 저질러진 유산과 낙태 천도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잠자는 곳, 내 터, 이 떠도는 온기를 천도해주고 스님과 인연이 된다면 택배로 이 금강경이나 금강경 족자를 보내드리면 꼭 방에다 걸어놓으십시오. 그리고 도전 한번 해봅시다. 도전! 스님은 시험 합격, 수능 고득점, 공무원 시험 합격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발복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노력해 보십시오. 머리가 맑아집니다. 점수가 올라갑니다. 행운이 여러분에게 따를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이 길을 가는데 이쪽은 사회요, 이쪽은 형무소입니다. 내가 잘하면 좋은 사회에서 번창할 것이고, 내가 이 길을 가는데 애군이 오고 조금 잘못된다면 이 길로 가면 형무소입니다. 선택은 여러분이 하십시오. 스님 이야기 다 끝났어요. 꼭 집안부터 바로 세우고 노력하십시오. 성불하십시오.